안녕하세요. 현대무용 아트프로젝트 보라입니다.
독창적이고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로 한국 현대무용계에서 급부상하고 있는 현대무용단체 아트 프로젝트 보라. 이들이 알려주는 면역력 다섯 배 높이는 체온 일 도 높이기 운동법 지금 시작합니다.
미지근한 물통 두 개를 준비하시고 의자에 반쯤 걸터 앉습니다. 두 팔을 허벅지 위에 올리고 무릎까지 길게 뻗어줍니다.
숨을 들이마시면서 시선은 위로 향하고요.
하나,
가슴을 쭉 펴고 숨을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
손을 중앙으로 모아주고 팔꿈치를 살짝 올려줍니다.
허리를 곧게 세운 채 팔을 좌우 양쪽 번갈아가며 쭉 뻗어주면 되는데요. 이때 팔의 각도를 유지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
척추를 한번 곧게 세워주고 복부를 당기며 왼쪽 사선 앞으로.
두 팔을 모은 상태에서 상체를 좌우로 트위스트 춤추듯 비틀어주면 되는데요.
하나, 둘, 셋,
이때 하태, 하체를 제대로 고정시키지 않으면 운동 효과가 없으니 주의해주세요.
넷.
앞서 소개한 세 가지 동작을 연결하면 상체 운동 끝입니다.
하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다리를 양쪽으로 넓게 벌려줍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허벅지 안쪽 근육을 늘려주는 느낌으로 앉았다, 일어났다 이렇게 동작을 두 번 나눠서 진행하는데요.
여기에서 오른쪽 뒤꿈치를 들어요. 하나, 내리고 왼쪽. 하나, 두 발 다 up.
앉은 상태에서 양 뒤꿈치를 번갈아 가면서 들어준 다음 마지막으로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쭉 일어나면 하체 운동도 끝!
십 번. 알려드린 운동과 함께 추운 날씨 건강 지키세요.